쥬둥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쥬르민쥬르입니다. 오늘은 예쁜 리본이 올라간 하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색종이 한 장으로 만들 수 있고요. 모양도 예쁘고 입체적이라 선물하거나 꾸밀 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만드는 방법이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영상 천천히 보시면 여러분 모두 다 예쁘게 만들 수 있을 거고요. 각자 좋아하는 색이나 예쁜 무늬 색종이로 재밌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그럼 지금 바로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리본 하트는 무늬 색종이나 양면 색종이로 만들면 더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완성했을 때 색종이의 양면 모두 보이게 돼요. 전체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 부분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전체적으로 들어갔으면 하는 부분이 뒤로 가도록 색종이를 뒤집어 주시고요. 이 지금 보이는 부분은 이렇게 부분적으로 포인트로 들어갈 거예요. 그럼 먼저 삼각주머니를 만들어 줄 거예요. 종이를 반으로 올려서 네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옆으로 넘겨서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됐고요. 벌어지는 부분을 오른쪽으로 가게 두고 이 사이에 손가락을 끝까지 쭉 집어넣어서 벌려줄 거예요. 그리고 이 위쪽에 있는 선이랑 아래쪽에 있는 선이 딱 맞도록 종이를 내려서 맞춰주시고 양쪽 대각선을 쭉 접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앞쪽에 세모 모양이 생겼고요. 종이를 뒤집어서 이쪽도 똑같이 해줄 거예요. 먼저 종이를 이렇게 위쪽으로 한번 올려주신 다음 사이를 벌려서 끝까지 구겨진 부분 없도록 손가락을 쭉 집어넣어 주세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 있는 선이랑 위쪽에 있는 선이 딱 맞게 일치하도록 종이를 내려서 잡아주시고요. 양쪽 대각선을 쭉 눌러서 접어주시면 삼각주머니가 만들어져요. 자, 그럼 이렇게 됐고요. 종이를 거꾸로 뒤집은 다음 맨 아래 뾰족한 부분이 쭉 올라가서 이 끝에 있는 선에 와서 닿도록 종이를 접어줄게요. 그럼 뾰족한 부분이랑 끝선이 딱 만났죠. 이제 종이를 바닥에 내려놓고 방금 접은 부분이랑 아래쪽에 있는 종이 한 장을 잡고 쭉 당겨주세요. 그리고 반대쪽 종이도 이렇게 밀어주시는 거예요. 그럼 이 사이가 튀어나오게 되는데요. 이 양쪽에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끝까지 쭉 펼쳐주세요.
자, 구겨진 부분 없이 펼쳐주시고요. 이 부분을 쭉 눌러서 양쪽에 세모 모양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종이를 꾹 눌러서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꾹 눌러서 이 위에 있는 선이랑 여기 딱 꺾인 부분이 만나도록 맞춘 다음 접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양쪽에 세모 모양이 생겼죠. 이제는 이 사이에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여기에 있는 가로선을 접어 올려줄 거예요. 자, 이렇게 이 위에 있는 가로선을 접으면서 이 사이에 손가락을 쑥 집어넣고 옆에 있는 종이를 이렇게 접어서 눌러볼게요. 그래서 여기 있는 선이랑 아래에 있는 선이 딱 만나도록 잡아주시는 거예요. 딱 만났죠? 그리고 나머지 부분을 꾹꾹 눌러서 접어주시면 여기에는 작은 세모가 만들어졌고 아래에는 네모가 생겼어요. 자, 그럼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 건데요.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여기 가운데 있는 가로선이 위로 올라가서 접히게 접어줄 거예요. 이 종이를 들어 올려서 먼저 가로선을 접어주시고 이 사이에 손가락을 쭉 넣어서 구겨진 부분 없이 펼쳐주신 다음 옆에 있는 종이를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눌러주면서 이 아래에 있는 선이랑 뒤에 있는 선이 딱 맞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튀어나오거나 들어가지 않게 일자로 딱 맞춰서 접어주시면 위쪽에 작은 세모, 아래쪽에는 네모가 만들어져요. 자, 그럼 이렇게 됐죠? 이제 종이를 뒤집어서 이쪽도 해줄 건데요. 위에 있는 종이가 아래 뾰족한 데까지 와서 닿도록 종이를 내려서 접어줄게요. 자, 이렇게 내려주시고요. 양쪽으로 끝까지 쭉 접은 다음 이 양쪽도 방금 뒤에 접은 거랑 똑같이 접어주시면 돼요. 이 아랫선이 딱 일치하게 만나도록 잡은 다음 꼭꼭 눌러주시면 뒤쪽 접은 거랑 똑같은 모양으로 만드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이렇게 양쪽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어졌고요. 이제 이 아래에 있는 종이를 이렇게 위쪽으로 쭉 들어 올려서 접어볼게요. 위로 올린 다음 맨 끝부분이 가운데 있는 선에 와서 닿도록 종이를 내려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 이 왼쪽 맨 위에 있는 종이를 한번 들어볼게요. 그리고 맨 끝까지 손가락을 쭉 집어넣어서 눌러주시면은 여기에도 세모 모양이 만들어져요. 자, 그럼 이렇게 됐고요. 이번엔 오른쪽으로 해볼게요. 맨 위에 한 장만 들어 올린 다음 이 안쪽 끝까지 손가락을 쑥 집어넣고 가로선이 딱 만나도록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양쪽에 세모 모양이 만들어졌죠. 자, 이렇게 됐으면 여기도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 거예요. 종이를 안쪽으로 접어내려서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이렇게 양쪽에 세모를 만들어 주셨으면 이 끝부분이 너무 뾰족하니까 조금씩만 접어서 모양을 다듬어 줄게요. 이건 각자 원하는 만큼 조금씩 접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됐고요. 이제 종이를 뒤집어 주세요. 그럼 이렇게 양쪽에 대각선이 있는데요. 이 대각선이 튀어나오게 접어볼 거예요. 종이를 이렇게 튀어나오도록 잡아주시고요. 위쪽으로 쭉 올려서 아래쪽으로도 쭉쭉쭉 접어주시면 돼요. 뒤쪽에 있는 대각선이랑 같은 위치로 잡아주시면 되고요. 반대쪽도 해볼게요. 여기 있는 대각선이 튀어나오도록 양쪽에서 이렇게 잡아서 위쪽으로 쭉 올려주시고요. 일자로 잡은 상태로 나머지 부분은 쭉쭉 접어주시면 뒤쪽에 있는 대각선이랑 딱 맞게 접혀요. 그럼 이렇게 됐죠? 이제 종이를 바닥에 내려놓고 위로 올라간 세모를 아래로 접어줄게요. 자, 그 다음 이 아래 뾰족한 부분이 옆에 있는 데까지 가서 닿도록 종이를 이렇게 옆으로 한번 접었다가 다시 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옆부분에 가서 닿도록 접었다가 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새로운 접힌 선이 생겼는데요. 이 가운데 부분이 새로 접은 선까지 가도록 이렇게 옆으로 꺾어서 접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됐고요. 이제 이 위에 있는 작은 세모를 하나를 아래쪽으로 내려볼게요. 그러면은 작은 세모가 이렇게 양쪽에 두 개씩 있죠. 이제 이 사이를 살짝 벌려서 볼륨감을 주는 거예요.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살짝만 눌러주시고요. 뒤쪽에 있는 세모도 사이를 벌려서 살짝만 눌러주시는 거예요. 꾹 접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살짝 눌러서 볼륨감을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이쪽도 해볼게요. 사이를 벌려서 볼륨감 주고 뒤쪽에도 볼륨감을 주세요. 자, 이렇게 양쪽에 볼륨감을 주면 예쁜 리본이 올라간 하트가 완성됐어요. 예쁜 무늬 색종이로 만드니까 더욱더 예쁘죠? 색종이의 무늬와 색깔 때문에 오묘하고 예쁜 하트가 만들어진 것 같아요. 색종이 한 장으로 이렇게 예쁜 하트를 만들 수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면서 만들어 보시고 다양하게 활용해 보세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